7시 5분에 소백산 등산 시작합니다. 현재 지금 눈이 조금씩 오고 있네요. 오늘 날씨 예보는 정상에 눈이 꽤 와 있는 걸로 예보가 됐는데 얼마나 와 있을지 예상을 할 수 없습니다. 궁금합니다. 네, 눈이 지금 내리고 있네요. 네. 차량에 차를 세워놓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눈이 맑게 날리고 있습니다. 어둡죠, 오늘. 지금 7시 5분인데 꽤 어둡습니다. 눈이 오나 안 오나 상당히 고민했는데 눈은 꽤 오고 있네요. 오늘 날씨는 꽤 좋을 것 같습니다. 눈길에 발자국이 하나진 허영호 기념비 써있네요. 소백산수, 소백산수. 네, 지금 현재 비로봉 정상에는 바람이 굉장히 불고 있고요. 날씨는 체감온도 한 17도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현재 눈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쭉쭉 올라가겠습니다. 천동 쉼터까지는 그냥 쭉쭉 올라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천동 탐방 안내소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날은 그렇게 밝아지지 않았고요. 아직은 좀 어둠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현재 천동 탐방 안내소인데요. 지도에 보면은 안내소 출발해서 비로봉 도착, 그 다음에 어의곡으로 하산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현재 정상 상황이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다시 원점 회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천동 탐방 안내소에서 비로봉까지는 굉장히 완만하고 지루한 코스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오늘 탐방 안내소에서 비로봉, 그 다음에 어의곡으로 등산을 진행할 예정인데 정상 날씨에 따라서 약간 변동은 있을 것 같습니다. 천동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0.8km 올라갔고요. 비로봉까지는 6.6km가 남았네요. 앞으로 갈 길은 멉니다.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천동 쉼터입니다. 주변 나무의 상고대가 멋지게 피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여기서 장비 재점검해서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의 상고대 핀 거 한번 보십시오. 멋집니다. 네, 진짜 멋지죠? 인정합니다. 네, 잠시 감상해 보시죠. 천동 쉼터를 지나서 올라가다 보면 민대기 대골터라는 표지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지금 보지를 못했습니다. 흥선대원군과 명성황후가 대립하던 시절에 단양 유지들이 명성황후의 피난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여기에 대골터를 지었답니다. 지금 현재는 집터만 남아있다는데 저는 현재 그 표지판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천동 계곡 코스에서 좀 전에 주목에서부터 천동 삼거리까지, 그 다음에 천동 삼거리에서 비로봉까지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주목에서 천동 삼거리까지는 주목 군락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눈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어 있죠. 그 다음에 천동 삼거리에서 비로봉까지는 능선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겨울에도 아름답고 봄에는 또 철쭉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오늘 그 한 부분만, 겨울 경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동계곡에서 올라오면은 천동 삼거리를 지나치게 되는데요. 우측으로는 연화봉을 가게 되고 좌측으로는 비로봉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진이 좀 빠져 있는데요. 우측에는 멀리 연화봉이 보입니다. 좌측에는 비로봉이 보이고요. 천동 삼거리에서 지금 비로봉 쪽으로 데크길을 가게 되는데요. 바람이 너무 심하니까 사진 보니까 흔들흔들 거립니다. 진짜 바람이 엄청 심했고요. 춥기도 엄청 추웠습니다. 경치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네, 제가 걷고 있는데요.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흔들흔들 합니다. 술 먹고 가는 거 아닙니다. 오해들 하지 마십시오. 좀 전에 지나가시는 분이 여기 소백산에 다시 올 일이 없지 뒤에 친구분한테 묻고 갑니다. <laughs>
비로봉이 소백산 정상에는 거의 나무가 없습니다. 심해서 나무가 자랄 수가 없답니다. 이런 경치를 여기 한번 볼 수 있는 미쳤습니다. 미쳤어. 너무 바람이 셉니다. 거의 있을 수가 없네요. 너무 추워서.
예, 여기는 천동 삼거리입니다. 비로봉에서 하산을 시작했는데요. 비로봉 정상에서 바람이 너무 세고 날이 너무 춥기 때문에 5분도 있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인증사진만 찍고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이쪽 천동 삼거리에서 장비를 정비하고 간단한 간식을 먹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1시 정도가 됐는데 아직 상고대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아마 산악회에서 오시다 보니까 지금 시간에 올라오신 것 같은데 조금만 늦으면은 상고대가 다 없어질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운 일이겠죠. 그러나 지금 현재까지는 주목 코스, 그러니까 주목 군락지에서는 상고대를 볼 수 있습니다. 더 내려가게 되면은 상고대가 아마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아쉬운 일이죠.
여러분, 멋지죠? 겨울이 아니면은 맛볼 수 없는 그런 미친 경치입니다. 소백산에 원래 눈꽃산행은 유명하죠. 덕유산, 태백산 등도 유명한데 소백산도 참 백미입니다. 여러분들도 겨울 눈꽃산행, 행복한 산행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천동 주차장에 거의 다 왔는데요. 7시에 등산을 시작해서 지금 천동 삼거리 비로봉에 갔다가 천동 삼거리에 내려와서 간단히, 원래는 어의곡 쪽으로 하산을 할 계획이었는데 비로봉 정상에서 바람이 너무 심해서 진짜 머리가 뻘 정도예요. 머리가 뭐 띵 할 정도예요. 그렇게 바람이 심하고 날이 추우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냥 천동 삼거리 쪽으로 바로 그냥 내려왔어요. 한 5분도 있지도 못했고 바로 내려와서 천동 삼거리에서 좀 장비 추스린 다음에 여유있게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하기 전에는 기상청 날씨 상황 체크했을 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상당히 고민이 많았는데 아주 행복하고 건강한 소백산 산행을 거의 마쳐갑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어떤 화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